아, 얘들아, 너무 아팠어. 아프고 무서웠어. 발가락 보여드릴게요. 아, 이거 봐봐, 얘들아. 발가락 봐봐.
그거 피공인 피나치 공 먹을 발.
아, 여기 살짝 근데 들리는 줄 알았어, 이게.
유. 듀야 발가락 괜찮은지 봐줄게. 주드랑이 보여줘봐.
<laughs> 아니, 아, 이게 아픈 것도 아픈 건데 진짜 빈혈 때문에 깜짝 놀랐네.
누나 발바닥은 괜찮아. 발 전영주 드디어 발가락 성형에도 도전하는구나. 빌드업은 잘 받고 잘 다녀오거라. 응. 아니 일어나 어떻게 다쳤는지 알려줘야지.
그냥 머리를 말리고 있었는데 머리 말리면서 냉언니 내전하는 거 보고 있었거든요?
누나 피 보면 시야 좁아진다고.
내전하는 거 보고 있다가 이거 핸드폰을 실수로 떨군 거야.
누나 그럼 게임할 때 발가락에서 시야 엄청 좁은 거였어.
근데 처음 들어갔을 땐 너무 아파서 막 말이 안 나왔는데 그냥 말렸어.
유.
빨리 준비해야 되니까는. 그리고 발바닥을 봤는데 피가 엄청 나와 있는 거야.
누나 핀 치고 발박.
그거 보자마자 근데 갑자기 막 핑 돌더니 어?
너 그거 휴대폰 때문이야.
어?
휴대폰 좀 그만해.
어? 어? 하고 약간 숨이 안 쉬어지면서 바닥에 들어 누웠어요.
숨이 숨이 숨이.
다소 의역 냉언니 내전하는 거 보고 숨을 못 쉬겠어서 쓰러졌다.
진짜 어이없어 진짜.
덕대랑 발등에 털 열 배쯤해서 카페에 울려서 급한 것 같으니까 이
왜 저래.
머리만 말렸어야지 다른 거 신경 쓰다가 떨궜으면 아줌마 잘못이구만.
이거, 이거 되게 오래 가더라고 근데 이런 게. 응?
벌 달게 받아라. 아프다고 하지 말고.
아우, 좀 조용히 해요. 조용히 해.
누나 나도 아까 치킨 먹고 있었는데 엄마가 치킨 한 조각만 달라고 해서 급하게 모든 조각을 한 입씩 먹다가 목에 걸려서 숨이 안 쉬어져서 유유 나 진짜 치킨 못 먹는 줄 알았어.
아프단데.
근데 나도 저런 경우 종종 있는데 빈혈처럼 보면 어지럽고 메스껍고 못 서 있겠고 진짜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laughs> 어, 맞아. 아, 드디어, 드디어 내 얘기에 공감해준 사람이 있구나. 어?
진짜 재밌네. 크크크크크 내일은 또 어디 다쳐서 깜짝 놀라게 해줄까. 진짜 너무 기대된다.
저 쟤는 밴해야겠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 너무 재밌죠.
아, 진짜 서운하다. 나 진짜 아까 너무 힘들었는데 진짜로.
누나 피 보면 아지러운 거면
한마디만 할게. 호들갑 쳐내.
안 보여주네. 진짜 서운하네 진짜.
누나 나 방금 폰 떨궜는데 중간에 배에 한번 튕겨서 다행히 발은 안 다쳐서 진짜 아슬아슬했다.
근데 티에프피케이엘 공식 인스타 계정 롤체블의 팀장 영규 있는 떡밥 돌았나요?
뭐가 좋아? 아, 그거 떴어요?
롤체 대회 사진 왜 저거로 함.
야, 얘들아, 근데 그거 알아?
크크크크크크크크
음식 먹으면 황제 딱정에.
롤체 대회 사진 원래 뭔지 알아? 에브리바디 원투 스위치에서 찍은 사진 있잖아. 나 그 마리오 옷 입고
그 사람 내가 볼 때는 백 퍼센트 듀붕이다. 크크크크크크크크크.
그 사진 구하기는 힘들거든. 저 롤토체스에 올라가는 사진 이거 이거였어. 이거 <laughs> 이거 내 나무위키에도 없는 사진인데 이거 <laughs> 어떻게 구했지? 아, 이거 옛날에 저 에브리바디 원투 스위치 할 때 핸드폰으로 그냥 막 찍은 거거든요. 어떻게 떴어? 떴구나.
라이어피셜 영규따효니 플레임 승상심 동급 두두두.
아이, 그런 게 아니고요.
영규야, 어릴 때 사진 보면 리을이응 장군감인데 그거 쓰면 진짜 다.
어? 잠깐만. 그러면은 롤체가 이제 첫 광고네요. 오늘 저녁 포케.
영규야, 포케는 무슨 포케야.
위.
포케 던질 나이야. 엄마 결혼 좀 해야.
<laughs> 누나 이거 따라해주세요. 주장, 저 가와이네.
네. 아리가또네. 꺄!
영듀 조카와이.
아리가또네.
아가리 또네.
아, 만치즈 감사합니다. 만치즈.
똥이나 먹어.
영듀 조카와잉.
아리가또네.
욕하지 말라고 씨발.
야! 누가 욕했는데? 악보 형님도 긁히는 그 단어?
아줌마? 야, 너 차단한다. 너 차단한다. 너 몇 살인데 아줌마라고 하는 거야? 너 뭔데?
아니 근데 엄청 동안이세요.
로는.
아줌마.
으아, 아줌마다.
삼십 대부터 아줌마 맞잖아. 너도 아줌마.
야야야, 결혼하고 나서 이제 아줌마 아저씨 아니에요, 여러분들? 결혼해야 아저씨, 결혼해야 아줌마 아니야? 전까지는 오빠, 오빠 누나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아, 이걸 이렇게 잠깐만 이거 찝는 거야? 어, 됐다. 아, 얘가 머리카락 쥐어 뜯는다.
누나 뭐해, 바로 카피바라 갈겨야지.
카피바라. 카피바라 귀엽네요. 근데 얘가 안, 어, 야, 얘 뭐, 얘도 머리가 있네, 근데? 카피바라가 내 지능 다 가져갔어. 롤체 못해, 그래서. 얘 때문에 롤체 못해, 이제. 음. 고려대 에타 근황. 학점 처리 때문에 담당 교수와 싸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성적이 잘못 입력된 것 같아 카톡 드립니다. 무엇이 문제죠? 유월 일일, 팔일에 분명 출석을 했는데요. 결석 처리가 되어 있어서 점수에 감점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성적 정정이 가능하신지 여쭙고 싶습니다. 그때 출석을 했다는 증거가 없다면 지금 와서 해드릴 수는 없습니다. 억울합니다. 증거를 어떻게 내놔야 되지? 잠깐만. 아, 정말 안 해주실 건가요? 네. 이러다가 후회하실 겁니다. 후회 안 합니다. 이것까진 안 하려고 했는데. 그렇겠지? 나와라. 나의 기사여. 부르셨나요, 마스터? 아, 아, 보이는 대로. 음, 나니? 섬멸 개시. 야메로! 춤춰볼까? <laughs> 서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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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걱. 크악! <laughs> 하하, 교수, 후회는 늦다고. 죽은 저는 이제 힘을 다하여 게임 속 세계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럼 이만. 고봉쿤, 당신만을 아이시대로요. 야, 그걸 마지막에 말하면 어떡하란 거야. 바가.
하하, 바보 녀석. 이런 걸론 눈물 한 방울 안 나온다고 눈물 으찌.
야, 이게 뭐야? <laughs> 아, 뭐해? <laughs> 아, 뭐하냐고. 영주 거북이야. 메세나폴리스의 삼원만 경비를 뚫고 한번 고르면 발등 안 놓치는 영주 거북이야. <laughs> 아무튼 여러분들 카페 글 많이 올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이제 듀누나는 그곳으로 가야지. 갈게요, 그곳으로. 가야 돼. 가야만 해.
가야만 한다. 영어로 해봐.
Have to go. Have to go. 좀 더 세게 표현하자면 must go. Have to go. Have to go. Have to go. 뭐 이 정도입니다. 제 영어 실력. 뭐 더, 더 해드려요? 뭐 영어로 뭐 자기소개 해봐?
토익 몇 점이에요?
백 점. 백 점이요.
계열밖에 영방와 연기해주세요.
계열밖에? 안 해야지.
영규야!
야, 앙탈, 앙탈 릴스가 뭐야? 아, 혹시 그건가? 따라라라라라라. 따라라라라. <laughs> 아, 이거 아니야? 그, 이런 말해서 미안한데 혹시 커피 좀 갖다 줄 수 있어? 네가 해. 좀 해줄 수 있어? 해줄 수 있잖아. 엉덩이가 무거워요. 살 빼자고. 진짜 몇 킬로야 근데? 진짜 진지하게 여러분들? 너네 다 세 자리야. 야, 너네가 살 빼야 되겠네. 구라지 근데. 구라죠? 아.
남자는 체중이 좀 나가야 든든하지.
여자들은 곰 같은 남자 좋아한다고? 아하, 어, 오,
구라같죠.
진짜만 알고 있는 사실 공유해드린 여름에만 엉덩이가 팬티 잡아먹는 줄 알았는데 사시사철 다 잡아먹음.
어, 아, 아, 뭐래.
나 던파 페스티벌 치지직 부스에 미니게임으로 나갔는데 쟤는 살 좀 빼라라고 누가 채팅치더라 유유.
음. 아니, 야, 너무하잖아.
우리 학교 육백이 호 강의실 의자 박살낸 새끼 누구냐고 에타 글 올라왔었는데 그거 범인 사실 나임 이응이요.
어?
드디어 말이 통하는 사람들을 만났네. 다 나랑 똑같구나. 님들도 자다가 침대 무너진 적 있죠.
후추. 어, 뭔가, <laughs> 아, 귀엽다. 아, 이빨 뭔가 이렇게 아파 보이냐? 물리면? <laughs> 야야야, 너 애기 꼬리 보고 진짜. 아, 맞아. 야, 근데 이거, 야, 나 어제 방종하고 이 글을 봤거든? 네 시간 전에 오사카 인천으로 가는 이스타에서 듀붕이 봤어요? <laughs> 야, 근데, 아, 감사합니다. 제 방송을 봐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해요. 야, 이 글을 봤을 때 진짜 너무 웃겼거든? 어머, 진짜 <laughs> 너무 반갑고. 근데 혹시 여기에 그 주인분 나타나셨나요? <laughs> 기지개. <laughs> 기지개 하면서. 아, 예. <laughs> 야, 툭툭 치고 영, 영방, 영디. 이걸 어떻게 하냐, 어? 아니, 근데 진짜, 이게, 이게 진짜냐? 본인 나타나 주시면 제가 점점점.